자기소개 먼저 조금 한번 부탁을 드려도 될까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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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고흥에서 행복마굿간 운영하고 있는 김지혜라고 합니다.
여기 행복마구간은 좀 어떤 데인지 소개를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어, 네. 말에 대해서 소개하고 이제 말하고 뭘 할 수 있는지 뭐 먹이 주기도 하고 승마 체험도 하고 그런 프로그램들을 제공하는 공간이고요.
네. 네.
또 말똥을 가지고 종이도 만들고 하는 그런 미술 활동도 같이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여기가 전남 고흥군 포두면이잖아요.
네.
사장님께서는 원래 여기가 고향이신 건가요?
어, 아니요. 저희 고흥에 연고는 없고 광주에서 오래 살았었는데 광주 지내다가 뭐 서울에서 회사 생활하다가 또 제주도로 넘어가게 됐는데 제주도에서 또 고흥 이렇게 또 계속 이주하게 됐습니다.
네. 네, 네. 네. 아, 어떻게 보면 귀촌을 하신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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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혹시 오늘은 이제 주요 일정은 조금 어떻게 되실까요?
오늘은 오전에 어, 학생 수, 승마 수업이 있고요.
네.
그리고 요즘에 너, 여름이라서 말들이 엄청 더워요. 낮에, 낮 시간에는 말들이 조금 쉬고 다시 오후에 네 시부터 여섯 시까지 또 수업이 있고, 그리고 이제 초등학교 이 학년 아들이 지금 방학 중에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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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일과 가정을 한꺼번에 <laughs> 지내시. 여기가 이제 실제 체험이 이루어지는 약간 체험장인 거죠?
네. 네, 네.
아, 저기다 이렇게 똥을 이렇게 싸놓으면 치우시다.
네, 네. 여기가 주로 싸는 구역이거든요.
이 말똥으로도 그럼 체험 같은 걸 하신다고 하시는 거죠?
어, 네.
약간 어떤 체험 같은 거 하시는 거예요?
말똥이 보시면 파리 자세히 보시면 다 풀이거든요.
네.
얘네가 풀을 먹으면 백 퍼센트 다 소화를 시킬 수 있는 게 아니고 약간 거친 풀이나 그런 것들은 한 반 정도는 풀이 그냥 나와요.
네. 네.
종이를 원래 나무 섬유질로 만드는데 이 풀에 그 섬유질이 많이 남아있는 거죠.
네.
그래가지고 얘네를 다시 재활용하면 종이를 만들 수가 있어요.
아, 네.
버스 왔다.
네.
여기 스쿨버스. 해랑이 내려갔나?
아,
저렇게 마을에 어, 저 아빠랑 가, 지금 가고 있어요.
아, 그러네요. 네. 네.
해랑아 갔다 와!
학교 버스가 여기 농촌까지 들어와서 <laughs>
네, 여기까지 와요. 방학엔 두 명 타거든요. 근데도 와, 해주신대요. 갖고 <gasps> 감사해가지고.
버스가 엄청 크네요. 근데 저는 네.
예, 예, 두 명 타는데 저거 와요. <laughs>
<laughs> 아, 흙이 조금 푹신푹신해야지 애들이 할 때 그런 건가요?
네, 그래서 모래는 많이 깔아놓는데 이게 요즘에 비가 안 왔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저희가 걸을 때마다 이렇게 차고 다니니까 먼지가 엄청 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또 우리가 다 마셔요.
아, 선생님께서는 지금 여기에 터를 잡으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죠?
이사 온 지는 팔 년 차고 여기 마구간은 이제 오 년 차 됐어요.
네, 어.
이천십팔 년도에 청창농 그거 되면서 시작한 거라서.
아, 그걸로 이제 지원 받아서 이걸 하신 거구나.
네, 네. 그게 아니었으면 이거를 하려고 마음을 못 먹었을 것 같아요.
네.
그래도 그게 월 백씩 영농정착금이라고 바우처가 나와요. 그러면 그걸로 장도 볼 수 있고 생활비로 쓸 수 있거든요.
네. 아, 생활비 개념으로.
네.
어.
근데 되게 말 친구들이 되게 자유롭네. 뭔가 약간 강아지 같기도 하고.
네, 네. 보통은 체험이나 수업이 없으면 저는 이제 풀어놓거든요.
네.
보통은 마방에 갇혀 있는데 그렇게 키우는 거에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거든요.
음, 네.
여기도 단점이 있고 장점이 있는데 장점은 말들이 자유롭게 돌아다니니까 스트레스를 덜 받는 거고, 단점은 똥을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다 쌀 수 있으니까 <laughs> 일이 많고 밤에 돌아다니니까 조금 뭐 다칠 수도 있고.
네. <laughs> 네. 아, <laughs> 그럼 여기 말 친구들도 좀 소개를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아, 네, 네, 네. 얘는 으뜸이고요.
네.
제주도 성산 일출봉에서 왔어요.
아, 제주도에서.
네, 그래서 full name이 성산 으뜸이에요. 그쪽 목장에서 열한 살 때 임신한 상태에서 데리고 왔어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올해 이제 열일곱 살이 됐고 출산을 여기서 했는데 얘 딸은 지금 학교를 보냈어요. 네.
아, 말도 이제 학교 가 있어요.
네, 네. 말도 조련센터 먹여주고 재워주는 기숙학교 같은 조련센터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거기에 이제 올해 유월, 오월 말에 가가지고 십일월 말, 그러니까 육 개월 동안 훈련을 받고 돌아오면은 거기서 조련이 다 돼서 탈 수 있는 말이 돼서 돌아오죠.
네. 네.
저희 체험하고 승마를 모두 맡아주고 있는 워킹맘이죠. 얘도 워킹맘이에요.
음.
<laughs> 그리고 이 친구는 깜찍이.
<laughs>
깜찍이는 일곱 살이고요.
네.
일곱 살인데 키가 다 큰, 작은 종류의 말이에요.
아,
그래서 얘도 탈 수 있는 상태인데 사람을 태우는 훈련을 저랑 했는데 제가 다른 애들이랑 막 같이 하다 보니까 조련의 그 우선순위가 계속 밀려가지고 자꾸 훈련이 늦어지고, 얼마 전에는 또 이만큼 또 찢어져가지고 수술해서
네. 네. 아, <laughs> 네. 아, 어쩌다가 넘어져.
어, 네, 어디 날카로운 부분에 밤에 긁혔나 봐요.
네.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꼬맸어요.
어,
수술해서 또 한참 또 못, 한 달 동안은 못하고 조련도 못해서 지금 다시 또 재교육을 해야 하는 <laughs> 상황입니다.
네. 음. 아, 이런 장비들은 다 말,
어, 네. 여기는 말, 말에게 쓰는 장비고 여기는 사람 쓰는 장비.
네.
이렇게 안전장비랑 이렇게 안장이랑 굴레들 있습니다.
음, 네. 굴레는 어떤 건가요?
굴레는 머리에 씌우는 것 자체를 다 굴레라고 하거든요.
네. 네.
압박을 주는 장치 다 알레, 굴레라고 하는데 이거는 마방굴라, 굴레라 그러고 이건 재갈 굴레인데 이 재갈이 달리고 안 달리고의 차이예요.
네.
요게 말 입에 들어가는 건데 말들도 입 사이즈가 다 다르거든요.
아, 네.
그래서 깜찍이 입이랑 이거는, 이거는 깜찍이 거고요.
아, 네.
이거는 으뜸이 거예요. 그러면 둘이 사이즈가 다르죠.
아, 네, 맞아요. 이게 좀 더 크네요.
네, 네, 두께도 다르고 사이즈도 다르고, 그래서 말들의 입에 맞는, 말들의 또 성격에 따라서 조금 더 강한 압박을 줘야 되는 재갈이 필요할 수도 있고, 너무 불편해서 예민해하면 더 좀 더 편한 재갈이 필요할 수도 있고.
아, 음, 네. 음, 음,
말한테 신호를 줄 때 이 고삐를 잡고, 고삐를 잡으면 이 재갈에 연결이 돼서 이렇게 신호를 주는 거죠.
네.
그러면 이게 입안에서 이렇게 움직이면서 입천장, 뭐 혀, 여기 자극을 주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말들한테 고개도 돌리게 하고 자극을 주면서 말이 움직일 수 있게 아주 미세하게 신호를 주는 거죠.
아, 네. 음, 신호를 주고받는 수단인 거네요.
네네네 네, 네. 이거는 승마 운동을 할 때 착용을 할 거고, 지금은 준비하니까 마방굴레를 쓸 거예요.
아, 네.
재갈이 없는. 이리 와 빨리.
저기서 시원하게. <laughs>
아, 쉬어. 어.
한복판에다가 이리 와! 더워! 안 가고 싶다. 이리 와. 으뜸이는 벌써 알고 도망갔어. 안 와.
아, 할 줄 알고.
네, 자기 일 시키니까.
아,
깜찍이는 자기 일 안 시키니까 그냥 오거든요, 부르면.
네.
<laughs> 으뜸이가 활동할 때 얘가 장난치면 와서 옆에 와서 장난치면 안 되니까 일단은 수업할 때는 대기. 그래서 이렇게 조금만 더 와주겠니?
아, 입으로 내시는 소리는 약간 어떤 소린가요?
어, 말한테 가자, 이동하자, 움직이자 할 때 이렇게 소리를 내거든요. 으뜸이는 쳐다보고 안 오고 있어. 말들도 딱 뭐 들고 있으면 뭐 할지 다 알아요. 그래도 어디 도망가진 않고 기다려주긴 하는데 오진 않는 거죠.
네. <laughs>
<laughs> 저는 말을 묶어놓으면은 이제 열어놓을 수 있어요. 솔질을 할 겁니다.
어떻게 보면 사장님한테는 말이 가장 친한 친구겠네요.
그죠? 친구이자 직장 동료이자 같이 밥 벌어 먹고 살고.
<laughs> 아, 어렸을 때 동물을 조금 좋아하시는 편이었어요?
어, 네, 저는 좋아하는 편이었어요. 그래서 어렸을 때 약간 옛날 초등학교 일기장 보면은 그 동물농장 주인이 되고 싶다 약간 그게 일기가 있긴 있거든요.
음, 어, 네.
근데 이렇게 될 줄은 몰랐죠. 아, 이러면은 일 차 준비 완료.
네. 이런 마구간이나 말 체험하는 데가 제주도나 이제 저희가 그런 데는 조금 익숙하잖아요.
네, 네.
고흥이라는 좁은 지역에다가 이런 걸 할 때 좀 걱정이나 그런 건 없으셨어요?
그거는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여러 많은 말을 데리고 큰 승마장을 운영하기는 어렵다.
네. 음, 아, 네.
저도 약간 쫄보거든요. 그래가지고 크게는 할 생각이 없었고 내가 관리할 수 있는 정도의 되게 소규모의 공간을 하고 싶다.
네.
근데 고흥에는 학생도 많이 없고 그게 저는 오히려 그러면 나랑은 맞겠다.
네. 음,
오히려 큰 규모는 고흥이랑 안 맞고 작게 유지하면서 조금 더 친근한 분위기를 만들어야겠다.
음, 음,
매월 이십오 일마다 쫓기긴 쫓기죠.
아, <laughs> 십오 일이, 네.
<laughs> 카드값 결제일이 다가오면 매번 그 딱 그 기간에는 쫓기긴 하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하고 싶은 걸 하면서 재밌는 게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음, 아, 네네.
이 층 한번 올라갔다 오실래요?
이 층도 궁금한데.
네네.
네.
여기는 이제 말똥 종이도 만들고 말 관련해서 미술 프로그램도 하는 공간이에요.
네. 음,
요, 요게 저희 남편이 그림 그리는 화가거든요.
네. 네.
말똥 종이에 그림 그린 거예요.
아, 이게 다 말똥 종인 거예요?
네네네 네네.
그럼 아이들이 이제 여기서 일 층에서 체험을 할 때 부모님들은 이 층에서 좀 기다리고,
네네, 이 층에서 대기하시고 여기서 저기 수업하는 것도 볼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 밖에서는 말똥 탄, 말똥이 다 풀이니까 불에 잘 붙거든요.
네.
몽골에서는 말똥을 연료로 쓴대요.
음,
그래서 저희도 그런, 저희도 말똥이 나니까 거부감을 줄이려고 이제 하트 모양으로 만들어서 <laughs> 네, 여기다 불을 붙이면 잘 붙거든요.
네. <laughs>
다 풀이니까.
네.
여기 불 붙여가지고 삼겹살도 구워 먹고 마시멜로도 구워 먹고.
음.
저기는 이제 남편 작업실입니다.
네.
어, 아저씨 안 계시네? 없네? 네.
어, 여기서 뭐 개인 작업 같은 것도 하시고 주로 어떤 걸?
네, 네, 네. 요즘에 한참 이런 거 작업하고 있는데 고흥 돌아다니면서 고흥 드로잉 채집?
네. 네.
약간 그런 식으로 해서 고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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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공을 좀 담, 담으신 거예요?
고흥에서 사는 거, 고흥 풍경들, 고흥의 농촌, 농촌 풍경들, 뭐 이런 거나 이런, 이런 것들도.
어. 남편분은 고흥분은 아니신 거죠, 원래?
네, 남편은 강원도 사람이에요.
아, <laughs> 아, 끝에서 끝으로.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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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보통 근데 아이들이 오면은 이거 체험 순서는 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 처음 오는 친구들은 이제 여기 현장이 어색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현장을 조금 적응을 하게 둬요.
네.
왔다 갔다도 하고, 화장실은 여기고 정수기는 여기 있어.
음, 좀 보여주고, 네.
이 층에도 가볼래?
네.
그래서 공간 설명을 한번 간단하게 해주고, 그래서 여기에 적응이 되면 이제 말도 소개시켜주죠.
네.
얘는 누구고 얘는 누구야.
음,
말들한테 보통은 먹이주기 하면서, 먹이주기 하면 말들도 계속 관찰하고 몸을 움직이게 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조금 그러면서 좀 애들이 좀 편해져요.
네. 긴장이 풀리고, 아.
네. 우리는 거 싫어요. <laughs> 뇌물을 하나 주고.
음. 네. <laughs> 안녕하세요.
하린 씨, 네. 안전장비 착용할 수 있겠어요? 됐습니다. 우리 뜨거우니까 천천히 하자.
어, 닭들이 여기.
어, 닭들도 시-, 더운가 봐. 자꾸 이쪽으로 내 방, 내 방으로 자꾸 들어와.
<laughs>
<laughs> 몸 준비 운동 몸 푸시고요. 더우니까 여기서 몸 풉시다. 아, 어깨 운동하시고. 좋습니다. 허리 펴고. 아, 허리가 무거워서 뒤로 넘어갈 것 같은데?
다리가 무거워.
가자. 잠깐만 하린아, 여기 한 바퀴만 돌고 하린이가 끌어보자. 잠깐 움찔움찔하니까 잠깐만 한번 볼게. 가자. 한 바퀴 돌아서 괜찮은지 확인하고. 자, 좋습니다. 하린이 오세요.
화이팅.
가볼까요?
<laughs>
자, 정지. 와. 위에 앉아서 너무 뜨거우면 얘기해줘, 하린아. 내려오시고요. 자, 왼발. 하나, 둘, 셋. 그렇지. 어. 오셔, 오셔. 자, 밟고 한번 일어나 볼까요? 오케이, 앉고. 자, 말 탔으니까 살짝 또 몸 풀어봅시다. 어깨 돌리기. 몇 번 할까?
열 번.
열 번. 좋습니다. 하나, 둘, 여덟, 아홉, 열. 양팔 벌려서 허리 돌리기. 그렇죠. 좌우로 허리도 돌릴 수 있다. 우리는 말 위에서 몸을 편안하게 쓸 수 있다. 자, 하린 씨 고삐 잡을 거예요. 응? 괜찮죠?
<laughs>
네. 하린이는 지금 직접 운전하는 거 배웠거든요.
아, 진짜요?
그래서 고삐를 잡고 운전을 합니다. 선생님 잠깐 여기 문 닫고 올 거야. 정지하고 있을 수 있겠어요? 정지입니다. 말이 움직이려면 어떡해?
와,
와.
얼마나
어, 오늘따라 얌전하네. 카메라가 있다고 의식하는 건가?
카메라. <laughs>
정지 한번 해볼까요? 그렇죠. 자, 말칭찬. 좋습니다. 네, 콘 세 개를 꼬불꼬불 지나갈 거야. 정지할 때 미리 준비하듯이. 그렇지, 그렇지. 미리 알려줘야 돼. 더, 더, 더.
음.
그렇지. 자, 왼쪽으로 틀어서. 그렇죠. 그렇죠. 확실하게, 부드럽지만 확실하게 신호를 줘야 됩니다. 자, 속보로 갈 거야. 속보 신호 어떻게 주지, 우리? 찌찌 가볍게 다리 꽁. 다리 꽁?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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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어.
버틸만 합니까? 네, 좋아요. 자, 하나. 자, 버티기. 가볍게 중심을 잡고 말의 움직임을 느끼는 거예요. 그렇죠. 말 칭찬 한번 해주시고. 좋습니다. 쉬었다가 할게요. 자, 내리기 동작. 손 앞에 잡고 엎드리고 왼발 빼고 다라랑. 엎드리고 더워.
근데 보니까 이게 흔들림이나 그런 게 있는데 약간 균형감이나 약간 그런 거에도 좋을 것 같고 근력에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죠, 그죠, 그죠. 어쨌든 안 떨어지려고 몸이 붙잡고 버티는 거거든요.
네.
우리 크게 의식하지 않아도 본능적으로 다리가 딱 말을 잡고 중심을 잡으면서 생존 본능으로.
네. 음, 힘을, 네.
그래서 여기 안쪽 근육이 발달하고, 저희가 일상생활 할 때는 뭘 잡고 있지 않잖아요, 여기를. 그래서 이 안쪽은 잘 발달, 근육이 잘 안 생기는데 승마할 때는 어쨌든 잡아야 되니까 이 잡는 여기 안쪽 근육이 생기고 여기 균형 감각도 발달되고.
네, 맞아요. 네. 어, 어, 이게 좀 소규모라 그런지 선생님이랑 얘기도 좀 많이 나누고 그런 교감을 하는 게 좀 더 느껴져서 좋은 것 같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저도, 저도 편해요. 이렇게 집중하니까 다른, 이게 많으면 안전 때문에 막 정신, 저도 정신없고 그런데.
네. 어, 안전도 그러고 막 기다리는 사람도 있으니까 신경 쓰이고.
네, 네. 저도 조금 더 집중할 수 있고, 저도 만족도가 높고, 사람도, 타는 사람도 만족도가 높고.
음, 음, 맞아요.
얼마 전에 너무 더운 날은 이 전주 토요일에 너무 더운 거예요.
네.
이거는 진짜 말한테도 아니고 애들한테도 아니다. 그래서 그날은 말 샤워하기 수업. 말들도 여름에 더우니까 샤워를 자주 시켜주거든요.
네.
얼른 열을 계속 식혀주는 거죠.
음, 맞아요.
그래서 애들하고 같이 여기서 말 샤워시키기 하고, 그늘에서 할 수 있는 이제 장비류 만, 만지는 거 이런 거 수업하고.
음, 음, 진짜 그냥 말이랑 약간 친구가 될 수 있는 곳이네요. 여기는 어떻게 확실히 깜찍이가 일을 많이 안 해서 그런지 에너지가 조금.
네, 네, 네. 네, 에너지가 많아가지고 왜 차분한데 지금 계속 옆에 입질하고 막 얘, 얘가 이제 일을 많이 하고 나이도 있으니까 얘가 깜찍이가 빨리 도와줘야 되는데 계속 혼자 하니까 저렇게 안 오잖아요.
<laughs> <laughs> 음, 네. 그러니까요.
<laughs> 막 버티고.
<laughs>
또 일이야 그러면.
제가 궁금한 게 그 말들은 서서 자는 거죠? 계속 서 있는 거죠?
어? 아니요. 여기 무릎에 잠금새 같은 게 있어서 서서 버텨서 잘 수도 있고 누워서 자기도 해요.
아, 네.
아예 들어 누워서 코도 골아요.
아, 누워서 자, 아, <laughs> 진짜요?
네. 그런데 우리처럼 막 여덟 시간을 누워서 자지는 못하고 예민하니까 하루에 한 네 시간 정도를 자는데 누워서 자는 거는 뭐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음, 아, 네.
네.
음,
말이랑 딱 그 박자가 맞잖아? 그러면은 진짜 말이랑 같이 뛰는 느낌이 들어. 어, 자, 시뮬레이션 연습하겠습니다. 박자가 이렇게 들어갈 거야. 하나, 둘, 셋, 넷. Up, down, up, down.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찍고 내려오고, 찍고, 찍고, 안고, 찍고, 안고. 쿵, 쿵, 쿵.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오늘 가면 또 몸살 나갔다, 그지? 응, 응. 자, 이렇게 두 박자로 뛰는 게 뭐다?
그
속보. 지금처럼 걷는 거는?
평복.
그렇죠. 평보. 우리 평보 걷고 있습니다.
엄마야.
꼭이요. 우리 아침 아닌데. 정지. 와, 자, 칭찬해주고. 수고했어. 자, 하린이도 수고했습니다. 자, 엎드리고, 왼발 빼고, 호로로로. 말이냐, 돼지냐. 말이나 돼지냐. 알았어, 알았어. 말인가, 돼지인가.
주는 거 뭐 주는 거예요?
아, 말 간식 주는 거예요.
아, 과자 같은 그런 거예요?
어, 네. 요거는 이제 뭐지?
아,
말 요즘에는 말 전용 간식들도 되게 잘 나오거든요. 얘네 딸기 종류, 베리 종류 먹을 수 있어서 지금 약간 빨간 게 그런 것들이 약간 들어간 거예요.
네. 저희로 치면 약간 말주 같은 그런 거예요.
네, 네, 네. 오,
어, 언니 안녕. 고생했어.
여기에 그 재활 승마라고 이제 팻말이 있었는데 이건 또 어떤 건 좀 설명을 좀 해주세요.
음, 음, 음. 네. 네. 어, 네. 승마가 말이랑 하는 운동이니까 기본적으로 그 신체적으로나 뭐 정신적으로 되게 도움이 많이 되는 운동이에요.
네,
재활 승마는 조금 더 재활을 필요로 하시는 목적을 가지신 분들이 승마를 하시는 건데, 보시면 여기 이분은 다리가 허벅지 아래로는 없어요.
네, 네. 어, 그러네요. 네, 네,
네, 사고로 잃으셨을 수도 있고 태어나시면서 잃었을 수도 있죠.
네.
저희는 두 다리가, 두 다리가 건강하니까 그냥 일상생활에서 두 발로 걷는 보행 운동을 할 수 있잖아요. 이분은 평생 그 제대로 걷는 보행 운동을 경험하시지 못하는 거죠.
음,
근데 말이, 말이 걷는 그 움직임의 그 움직임, 물결, 그 바운스가 사람이 걷는 도보랑 매우 흡사하대요.
음, 네,
그래서 말 위에 앉아 있으면 사람이 걷는 것처럼 뇌가 느낀대. 그리고 다리가 만약에 편마비야. 그래서 한쪽이 마비가 되거나 이렇게 불균형하게 하시는 분들은 또 말 위에 앉아서 말이 여기 이렇게 기울어, 기울어 있으면 말도 불편하니까 자기가 이렇게 쳐 올려주거든요.
네.
이렇게 올려줘요.
아, 맞춰주려고 이렇게 한 거예요?
네네네네.
네,
그리고 저희 재활승마 지도사들도 다시 자세를 잡아주고 잡아주고 하니까 평상시에 다니면 약간 이렇게 다니시는 분들도 말 위에서는 바르게 앉아있을 수 있는 시간을 가지고 거기에 맞는 근육을 발달시키고 그 근육이 만들어지면 다시 정상적으로 걸으실 수 있는 거죠.
네. 음, 네, 네. 어, 아, 그 선생님께서도 아이들을 위한 체험 공간도 하지만 이런 식으로 좀 몸이 불편하시거나 재활 승마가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도 운영을 하시는 거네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제가 처음에 말을 처음 접했던 게 이 사이드 워커예요. 이렇게. 근데 이거를 처음 하면서 이렇게 타면서 시작한 게 아니고 양쪽에 걸으면서 하다 보니까 타는 것도 재미있긴, 나중에 타보니까 재밌는 것도 있는데 말하고 같이 하는 활동 자체가 저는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좀 그런 것들을 많이 하고 알리고 싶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승마는 많이 알려져 있으니까 승마 말고도 말이랑 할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은데 그런 것들을 좀 소개하는 공간이 됐으면 좋겠다.
네.
소개하는 일을 하면 좋겠다.
음, 네. 그러면 조금 앞으로의 사장님이나 이 행복마굿간의 목표나 그런 게 있을까요?
음. 제가 그리고 있는 장면이 있는데 지역의 말에게 관심이 있거나 말을 좋아하는 친구들이 언제든지 보고 싶을 때 와서 볼 수 있는 공간? 지금은 약간 이제 뭐 예약제로 운영을 한다던가 그런 시스템적인 것들이 있는데 나중에는 되게 편하게 왔다 갔다 언제든지 말을 접할 수 있고 있는 그런 구조를 좀 갖추고 그런 장면을 만들고 싶은 게 꿈이죠.
네. 네. 지금까지 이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한테 끝으로 뭐 하고 싶은 말씀이나 있으실까요?
네, 네. 어, 말이랑 할 수 있는 게 승마 말고도 되게 여러 가지 것들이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리고 말이랑 같이 생활하고 말을 만난다는 게 좋고 재밌는 것들이 많아서 마굿간 그 근처에 계신다면 마굿간에 오셔서 그런 경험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근처가 아니더라도 그 주변에 말을 만날 수 있는 환경들이 자꾸자꾸 주변에 조성이 돼서 말들도 조금 더 좋은, 복지가 좋은 환경에서 살게 되고 사람들도 말이랑 같이 활동할 수 있는 그런 계기들이 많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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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아, 네. 제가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고생하셨어요.